자, fx는 1보다 클 때와 1보다 작을 때 나눠서 그려보면 x가 1보다 크면 1,0이 꼭점이고 이렇게 증가하는 그림이고, x가 1보다 작을 때는 꼭점이 1,0이고 감소하는 이런 그림이겠지. 됐나? 그 다음 여기다가 y는 mx를 그릴 거야. 기울기가 m이고 원점을 지나는 직선. 예! 딱 그렸어. 교점 몇 개고? 세 개지? 지금 내가 원하는 거 됐지? 자, 보세요. 만약 m이 0이어가지고 이렇게 되면 교점 몇 개고? 하나지, 하나. 1,0에서 하나 맞지? 근데 요거보다 기울기가 요거보다 살짝 커! 살짝. 아주 살짝 커. 아주 살짝 크면 하나, 둘, 언젠가 만나겠지? 맞나? 그래서 기울기 m은 0보다 살짝 크면 무조건 세 개에서 만나겠지. 됐나? 자, 노란색 직선이 기울기가 커집니다. 언제까지 커질 수 있겠노? 뭐 할 때까지? 접할 때까지. 접하는 순간 교점이 하나, 두 개밖에 안 나와. 돼요? 언제까지 커질 수 있다고? 접할 때까지. 그러니까 y는 루트 x 마이너스 1이랑 y는 mx가 서로 뭐 할 때까지? 접할 때까지. 됐나? 자, 연립해서 제곱하면 m제곱 x제곱은 x 마이너스 1이고 m제곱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1은 0이다. 판별식 2제곱 마이너스 4ac. m은 뿔마 2분의 1이제. 근데 당연히 양수잖아 지금. 2분의 1일 때 접한다는 거지. 됐나? 이해되죠? 무슨 말인지?